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패치한 지는 좀 됐는데 광역 패치가 있었죠. 더 이상 유저의 광역 스킬이 타 캐릭터한테 맞지 않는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일명 왕뮨이라고 불리는 Celestial Shields, 그게 더 이상 이제 배울 필요가 없느냐? 엄밀히 말하면 그렇습니다. 이 Celestial Shields라는 스킬이 광역 데미지 내성을 올려주는 건데, 이제 광역 데미지를 안 맞으니까 딱히 전투를 하지 않는다면 스킬은 더 이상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와 더불어 기존에 제가 이런 집혼, 오락실식 집혼 찍는 법으로 영상을 두 차례 정도 올렸는데, 해당 영상 같은 경우에는 광역을 맞는 상태에서 작성했던 영상이기 때문에 약간이 좀 밸런싱 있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방어적인 측면도 어느 정도 고려한 그런 집혼 찍는 방법이었는데, 이제는 찍어서 죽이지 않는 이상 타인의 광역 데미지를 맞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공격 일변도적인 집혼을 다시 소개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집혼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집혼에는 꼭지가 7가지가 있죠. 공격, 방어, 증폭, 생존, 적중, 상태 이상, 은총. 이 중에 사냥에 필요한 부분을 더 더하고 이제 더 이상 광역이 맞지 않기 때문에 방어적인 스탯을 좀 덜어내고 이런 상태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사냥에 도움이 되는 꼭지라고 하면 공격, 그리고 증폭, 그리고 스턴을 방어하게 해주는 상태 이상, 그리고 적중, 그리고 은총, 이렇게 5개고, 필요가 없는 부분은 방어랑 생존인데, 이 방어랑 생존도 완벽하게 필요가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생존과 방어를 찍게 되면 방어력이 증가를 하는데, 이 방어력은 사냥에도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스턴을 거는 사냥터에서 몬스터의 공격을 자기가 방어력이 높아서 맞지를 않는다면 스턴은 절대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러므로 방어를 소홀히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방어와 여기 생존 쪽은 기본으로 찍어야 되는 그런 건 있지 않겠나 해서 아주 적은 포인트는 투자할 예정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포인트는 미니멈 포인트랑 맥시멈 포인트를 계산해 본 결과 가장 적게 들어가는 포인트는 96,583포인트, 10만이 채 안됩니다. 그리고 맥시멈으로 찍을 수 있는 포인트는 145,473포인트가 됩니다. 약 5만 정도의 갭이 있죠. 모든 유저가 같은 집혼 포인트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에 방어는 391포인트를 투자할 수가 있고 또는 1850포인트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생존은 191포인트를 투자하는 방법 첫 번째가 있고 1650포인트를 투자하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적중 같은 경우에는 731포인트를 투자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로 3443포인트를 투자하는 방법 두 번째, 마지막으로 9783포인트를 투자하는 세 번째, 몇 가지 대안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포인트가 고정된 부분은 이 공격밖에 없습니다. 이 공격 같은 경우에는 항상 27,710포인트가 들어갑니다. 27,710포인트는 공격 22단계와 스킬 1번부터 5번 중 1번부터 4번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Increase Attack, Weapon Mastery, Increase Double, Increase Skill Power 이렇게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증폭입니다. 증폭 같은 경우에는 28,400포인트 또는 36,540포인트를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맥시멈으로 들어가는 포인트가 14만 5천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폰을 초기화한 이후에 14만 5천 포인트 이상을 가지고 있다면 항상 최대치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최소치 28,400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23단계까지를 찍으신 뒤에 네 번째 스킬인 Royal Weapon Mastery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계승자의 설을 이미 배운 뒤에 찍으셔야 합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계승자의 설을 배우지 않은 상태로 이 해당 스킬을 찍어가지고 포인트를 날리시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 이곳에 나와 있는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계승자의 설을 먼저 배운 이후에 찍으셔야 합니다. 36,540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딱 딴 거 없어요. 23단계까지 찍었던 그 단계를 25단계까지만 확장하면 됩니다. 24단계가 막기관통 5%가 증가하고 25단계는 스증폭 5%를 추가로 얻을 수 있는 그런 테크입니다. 자, 다음은 방어 볼게요. 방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어력이 포함되어 있는 곳입니다. 방어력은 이렇게 5단계씩, 지금 5단계, 10단계 이렇게 5단계씩 증가할 때마다 이 방어력 2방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최소한의 포인트로 최대한의 방어력을 얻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5단 찍고 여기 5단에 이어지는 스킬 하나만 찍어주시면 되고, 약간 포인트 여유가 있어가지고 추가로 더 찍으실 분들은 10단까지만 찍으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취지가 이 방어랑 이 생존 쪽을 최대한 덜어냄으로써 공격 쪽으로 변경하기 위해서 찍는 거라서 10단 이런 식으로 최소한만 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생존입니다. 생존은 4단계의 방어력 1이 있고 5단계의 데미지 내성이 있습니다. 이 방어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냥에 필요한 스탯이고, 데미지 내성도 몬스터의 공격력을 감소시키는 스탯이기 때문에 5단계 단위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최소한으로 찍으실 거면 191포인트를 사용해서 5단까지만 찍어주시면 되고, Critical Resist 같은 경우에는 찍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에 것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단 또는 10단 이렇게 해가지고 10단까지 찍었을 경우 데미지 내성 2%와 방어력 2방 챙겨주시고 여기는 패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적중입니다. 적중 같은 경우에는 6단의 명중이 올라가는 구간이 있고 7단 같은 경우에는 PVE 명중이 올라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PVE 명중도 명중과 똑같은 스탯이에요. 최소한으로 찍으실 거면 7단까지 찍고 여기 밑에 있는 샤프아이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한 포인트가 731포인트예요. 나는 적중이 많이 딸린다, 더 찍어야 된다 그러면 7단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12단에서 멈춰줍니다. 12단도 부족하고 좀 더 명중 한 3 정도 더 챙길 필요가 있다. 그럼 17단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적중 7단까지만 찍었을 때는 731포인트, 12단까지 올렸을 때는 3443포인트, 마지막 17단까지 올렸을 경우에는 9783포인트. 자, 다음은 상태 이상입니다. 상태 이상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스턴 내성이 포함되어 있죠. 상태 이상은 26,910포인트를 쓰는 방법과 38,540포인트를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기본은 22단까지는 풀로 찍어 주셔야 해요. 22단까지가 스턴이 걸려더라도 스턴 시간을 감소시키는 CC 상태 이상 시간 감소가 5%가 올라가는 구간이라 가지고 22단은 기본으로 찍어 주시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resist skill, 그리고 stun resist, stun barrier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22단에서 멈추지 않고 나는 스턴 내성이 더 필요하다, 그럼 25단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25단까지 찍음으로써 포인트는 더 많이 쓰시겠지만 스턴 내성 5%를 추가로 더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영상과 가장 달라진 점이 이 은총입니다. 은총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맨 처음 나왔을 때는 평타 데미지라는 스탯이 별로 없었거든요. 평타 데미지, 뭐 평타 치명타, 평타 데미지 증폭 이런 게 별로 없었는데 뭐 컬렉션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이제는 평타 데미지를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까지 너무 많은 컬렉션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총에 있는 평타 데미지와 평타 데미지 증폭 이런 스탯을 챙기게 되면은 사냥에 아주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스킬 공격에는 포함되지 않는 그런 공격 스탯이긴 하지만요. 은총 포인트는 12,250포인트 또는 29,400포인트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12,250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18단까지 찍습니다. 18단까지 찍고 스킬은 1번과 2번 스킬, 릴렉스 2단과 3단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29,400포인트를 쓰는 경우는 18단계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5단계를 더 높여서 23단계까지 갑니다. 23단계까지 찍고 그리고 3000포인트가 필요한 thruster까지 찍어줍니다. 여기까지가 29,400포인트를 쓰는 은총 최대치까지 찍는 방법이에요. 근데 여기서도 더 포인트가 남는다. 그럼 끝까지 찍어주시면 됩니다. 이 마지막에서 은총 소모량 감소, 평타 데미지 증폭, 경험치 보너스가 올라가는 구간이라 가지고 남는 포인트는 다 은총에 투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해본 집혼 찍는 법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찍는 집혼 방법이 정답인 것은 절대 아닙니다. 직접 스킬들을 읽어보시고 자기에게 맞는 집혼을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궁금한 것이 있으면 제가 라이브 방송 도중이나 아니면 이 영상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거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